안녕하세요 보탱귤입니다 오늘 날짜는 10월 20일이에요 10월 21일은 저희의 천일 천이... 아! 저희는 2022년 1월 26일 날 만났고 네 오늘이 999일째에요 뭐 내일이 천일이죠 <laughs> 사실, 저희는 기념일을 따로 챙기진 않고, 그냥 맛있는 거 같이 먹는 그 정도 수준인데, 오늘 잭은 일을 하러 갔고, 저는 데이오프거든요. 특별하게 한번 선의를 기념할 겸 뭔가를 해보려고요. 여기가 시골이라서 뭐가 많이 있는 게 아니라 할수 있는 게 한정적이긴 하지만, IGA 슈퍼마켓에 가서 한번 풍선 같은 것도 사보고, 특별하게 뭐좀 해보려고요 여기 카페가 두 개가 있는데 한 곳은 오늘 닫고 하나는 두시에 닫는데요 근데 지금 10시 반이거든요 조금만 빙기적거리다가 준비를 하고 나가서 제 맛에 커피도 사오고 한번 조그마한 케이크 같은 거 사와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간단하게 화장을 하고 왔어요 뭘 살지를 메모를 적어 놨는데 풍선 초 케이크 꽃 이런 걸 사보려고요. <laughs> 저희는 정말 이런 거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여기서 할수 있는 게뭐 맛있는 레스토랑을 가고 싶어도 할수 있는 게 없고 있는 거라아이 IGA 하나, 펍, 카페 이런 거밖에 없으니 할수 있는 게 없잖아요. 어떻게 간단하게 이런 거 사와서 심심할 때 대강 세팅을 해놓고 제가 오면은 보여줘야죠. 그래서 저는 지금 IGA로 사러 가볼 거예요. 제가 현재 있는 동네는 밀메 아니고 여기 있는 게 그레인콥 회사예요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 켜지고 화질도 허! 너무 좋아요 최고다 잭은 아무것도 예상 못하겠죠 아마 천일인지도 모를걸요 날짜를 셀 뭐가 없으니까 저도 항상 사람들이 어, 얼만큼 만났어 물어보면 한 2년 반 넘게 만났어라 말하지 999일 만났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안 하니까 짠 여기가 이제 밀메랑 센터예요 IJ랑 카페랑 이런 게 있어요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큰일이네 풍선을 바랬던 건제 너무 큰 바램이었나 봐요. 상당한데 이거라도 사가야 되나? 짤주머니에 있는 펜 같은 거 보통 팔잖아요. 그거해서 천일이라도 쓸라했는데 그런 것도 안 파네. 이거 천일 선물로 딱 좋은 것 같아요. 한인마트에서 산 가위 잘 쓰고 있었는데 제기 엊그제 망가뜨렸거든요. 이게 딱이겠어. IGA 쇼핑 끝났어요. 이제 카페 가는 중이고 제 마실 커피랑 간단한 조그만 케이크 사가지고 집으로 갈 거예요. four cake slice for four four of them four of them yeah and it's yeah. uh, one ice long like a spoon with our sugar please thank you 커피까지 주문 완료 브리즈번에서 3시간 걸리는 시골임에도 불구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6불이에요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어. 호주에 있으면서 그리운 것중 하나는 1,000원, 2,000원 하는 우리 메가커피나 백다방 이런 거 심지어 이거 세요 이렇게 짜증나 아침에 출근할 때 항상 그런 거에서 큰 아메리카노 사가지고 출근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먹을 수가 없어 근데 데이 오픈데 또 AUF인데도 아 시끄러. 워 오늘 지금 카메라 산 이후로 처음 들고 나오는데 아 더워. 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지금은 또 괜찮은데 지금은 얼굴을 따라가게끔 하는 기능을 써봤는데 좋은데요? 이거 저희 집이에요. 되게 꽃 예쁘죠? 꽃이랑 사진 찍어 볼까? 응. 집주인 할머니가 사진 작가이신데 이런 소소한 거 좋아하시고 해서 되게 다 예뻐요. 이거 자카란다 너무 예쁘다. 집 도착. 안녕. Hey, so hot today. Want to put on? I'll be alright. So hot. Did you walk, like, walk to the shop? Yeah, then... I just noticed like tomorrow is me and j a s been 1,000 days. Mm, so i just bought some balloon and cake too <laughs> so cute right <laughs> that is so cool uh, i've never known anybody to do it by the day oh uh, he I mean, just adores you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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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on't care 케이크고 to 붙여서 a rest 선물은 대기 고정된 가위랑 플이랑 <목소리> 카드는 이걸 샀어요 케일 초랑 토 Let's celebrate 짜잔. Let's celebrate 1,000 days 다 썼으니까 그럼 자 이제 풍선을 불어게요 숨어있다가 제게 리액션을 보는거요 침대에 놓는게 낫나요? 풍선을 침대에 놓고 편지랑 응. 선물을 침대에 놓는 다음에 <laughs> 편지랑 가위, <laughs> 초콜릿 넣고, 좀 이따 케이크까지. 짠! 짠. 짠. 이렇게 넣고, 천일. 책이 아, 언제 오지? 책이 일 끝났대요. 자, 케이크를 담아야 돼. 두 개는 담아도 충분한데요? 소리 붙일 거예요. <laughs> 노래라도 틀어야 되나? 이게 차가 도착할 때쯤 소리가 날 거여서 잘 듣고 있어야 돼요. 집에 왔대요. 재미있 The best present ever. <laughs> That's how I tell I'm getting older because I actually love presents. Look at this cake. Oh, this. Because we have last two, one. Who did that? Did she do <laughs> <know> that? No. And then the. Now look. You want a photo as well? Yeah. It's not your birthday. So I thought it was like. This is how. It's not your birthday. I'm gonna take a photo of my phone. So good. Whoa! Still nice, right? Can I? I was playing with this. Mm -hmm. I'll tell you the story. Like about two weeks ago, I checked the calendar and it says we are 980 days Yeah So I took the note on my calendar that tomorrow is the 1000 days Yeah I was editing our Korean video really Today? Oh But so we are working tomorrow We are working on day I could do something for him Oh And then I just walked to the IGA, got some balloons I explained to Christine <laughs> <laughs> she's like what are you doing <laughs> i was like i walked in i was like where's boyd i just saw that i was like where are you then, ah! i love this camera it's awesome it, right? it definitely is better than the cobra